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돼치리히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것은요, 시리 시험이에요. 시리 시험. 자, 아이폰 SE에는 제가 며칠 전에 iOS 11로 업데이트를 했는데요. 딱히 다르진 건 없었어요. 성능이 빨라지고 카메라 기능이 여러 가지 생기고, 그리고 충전 시간이 좀 더 스크린 타임이나 생겼더라고요. 스크린 타임. 그래서 은근히 편리한 기능이 많이 생겼어요. 하지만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. 그리고 iOS 10, 아이폰 5, iOS 11으로 올릴 수 있긴 한데 안 올릴 거예요. 이 녀석 지정공이 안 그래도 적은데 그까지 올려버리면 저장공이 사망하게 분명합니다. 좀 조용히 해라. 노트북가 시끄럽네요. 그리고 아이폰 4, iOS 7.0. 이 녀석은 시리가 아니라 음성명령이죠. 음성명령. 자, 그러면 이 녀석들을 음성명령, 시리 같은 것들을 다 불러보고, 자, 한번 실험해볼 거죠. 딱 켜져. 켜지고, 너도 켜져. 아, 얘는 미뤄서 상관없지만. 자, 이게 됐죠? 자, 시리야, 시리야, 아이, 생고.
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자, 이 녀석 음성명령이에요. 신기하죠?
그건 제가 해야 할 말인 것 같은데요.
어? 둘이 방금 바로 쓰네. 둘이 대화를 했습니다. 해볼까요? 자, 안녕. 야, 안녕, 안녕. 아이씨. 얘는 그냥 인공지능이 아니라 그냥 명령 장치, 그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. 시리는 안 돼요. 자, 이리 와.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.
아름다운 밤이에요, 은성님.
어? 아, 이 녀석은 시간이 잘못됐어요, 지금. 자, 둘 다 인사가 다르긴 하네요. 자, 이번엔 둘이 iOS 10이 잘 나가지고 여기 보시면 여기 마이크 버튼인데 얘는 뭔가 시그니처 느낌이 든다 해야 될까요? 아무튼 예뻐요. 자, 내 이름은 뭐지?
저에게 물으시는 건가요, 은성님?
<laughs> 둘이 비슷하죠? 재밌네요. 그러면 카메라 실행. 바로 되네요.
삼성이 훨씬 좋아.
이런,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.
둘 다 싫어하나 보네요. 애플은 망해라.
별로 마음에 안 드신다니 좀 안타깝네요, 은성님.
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.
SE가 잘 붙었네요. 애플 망해라.
별로 마음에 안 드신다니 좀 안타깝네요, 은성님.
시리가 말하는 말은 바뀐 게 별로 없네요. 신기하네요. 그러면 아이폰 XS 맥스를 구매하고 싶어.
아이폰 X에 관한 모든 정보는 apple.com/kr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
아이폰 XS 맥스에 관한 정보는 애플 웹사이트에서 모두 보실 수 있어요.
이 녀석은 아이폰 X라 했는데 이 녀석은 아이폰 XS 맥스라 제대로 알아들었네요. 그런데 가끔씩 얘가 더 잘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차이는 그리 없는 게 돼요. 억양의 차이겠죠. 억양은. 설정으로 이동. 야, 설정으로 이동. 이런 뭐 간단한 명령어는 잘 알아듣네요. 돼치리치.
별로 유쾌한 경험은 아니네요.
염병할. 유튜브에서 돼치리치를 검색해줄래?
다음은 데이즈에 대해 제가 찾은 결과입니다.
웹에서 찾은 데이즈 비디오입니다.
유튜브를 잘 알아듣지 못하네요. 유튜브에서 돼치리치 채널을 검색해 줄 수 있겠어?
웹에서 찾은 대치리치 등일의 비디오입니다.
다음은 유튜브에서 돼치리치들에 대해 제가 찾은 결과입니다.
젠장할. <laughs> 자, 일단 이건 이좀 해야겠네요. 그러면
죄송해요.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어요.
병신.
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
별로 유쾌한 경험은 아니네요.
<laughs> 실행 종료.
제가 무슨 말실수를 했나요? 제가 떠나기를 원하신다면 잘 가라고 한마디만 해주세요.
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제가
다음을 기약하며.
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
오케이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이 녀석은 별로 <laughs> 실행하고 할 수 없는 그런 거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상 듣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.